좌표 평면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PQ 그리고 OP, OQ가 나타내는 각을 세타1, 세타2라고 했습니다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세타2의 사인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. 자, 가조건을 보면은 세타1은 세타2의 2배라고 돼 있고요. 나 조건 보겠습니다. x1 곱하기 y1이 0보다 크다라는 건 x좌표와 y좌표의 부호가 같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때 세타1이라는 각은 부호가 같으니까 1, 4분면 아니면 3, 4분면의 각일 거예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 되려면요, x1, x2 같아야 되죠. 각각이 0이어야 되니까 y1은 빼기 y2여야 돼요. 그럼 P라는 점과 Q라는 점은 x좌표는 똑같고 y좌표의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이 P라는 점과 Q라는 점은 y좌표의 부호가 반대인 x축 대칭일 겁니다. 자, 그러면 나타내보면, 자, x축 대칭이기 때문에 이 P라는 점이 어디 있어야 될까 생각해보면은 예를 들어 여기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. 여기에 세타1이 있다라고 합시다. P라는 점이 여기 있겠죠. 그럼 그 점을 어디에 대칭 이동하면, 이렇게 x축에 대칭 이동하면은 무슨 점이 나오는 거야? Q라는 점이 나올 거예요. 그럼 요 각이 뭐가 되는 거야? 세타2가 될 거예요. 결국은 동경 OP와 동경 OQ가 이 어디에 대칭이다? 바로 x축의 대칭이니까 우리가 식을 표현하게 되면 세타2라는 건 한 바퀴 돌고 여기가 세타1이죠. X축 대칭이니까 여기 두 개의 각이 똑같을 거예요. N바퀴 돌고요. 음의 방향으로 세타1만큼 뒤로 가면 되니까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. 아, 그러면 세타1과 세타2의 합은 2n파이가 될 거고요. 가조건에서 세타1은 2세타2라고 했기 때문에 세타1 대신에 2세타2를 대입하면 3세타2가 2n파이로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세타2라는 각은 결국 3분의 2n파이가 되고 세타1이라는 각은 세타2의 2배이기 때문에 3분의 4n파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.
여기까지 됐죠? 그러면 <clears throat> 세타1이 1사분면 아니면 3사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가능한 n을 적어볼게요. 세타1이 될 수 있는 거. 자, n은 정수기 때문에 0부터 집어넣으면 0이 될 수 있죠. 3분의 4파이 될 수도 있고요. 3분의 8파이 될 수도 있고 3분의 12파이 될 수도 있고요. 3분의 16파이 이런 식으로 쭉 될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1사분면 아니면 3사분면의 각만 골라줄 거예요. 0은 4분면의 각이 아니고요. 3분의 4파이는 3, 4분면의 각이니까 맞아요. 3분의 8파이는 2, 4분면의 각이고요. 3분의 2파이는 4파이니까 4분면의 각이 아닙니다. 그 다음 3분의 4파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. 그럼 이때 세타2라는 건 세타1의 절반이기 때문에 세타2가 될 수 있는 건 3분의 2파이, 3분의 8파이, 그 다음 3분의 얼마? 14파이, 2파이씩 커져 나갈 겁니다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sin 세타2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. 그럼 3분의 2파이의 사인 값이나 3분의 8파이, 3분의 14파이의 사인 값은 다 똑같죠. 그래서 2분의 루트 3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